안녕하세요, 영플랜츠입니다. 가로 사십오, 폭 삼십오, 높이 삼십오 센티미터 슬림 자반 어항을 운영하면서 오늘은 트리밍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보시다시피 트리밍 관리가 안되어 답답하고 정리가 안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트리밍을 안 해줌으로써 로탈라 홍콩이 밑부분이 빛을 못 보고 탈락하는 모습이 사진에 보입니다. 이 상태로 시간이 흐르게 되면 수초어항을 얻게 되는 일이 발생하기 전에 트리밍을 실시하여 전과 일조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